화이팅!
안녕하세요. 저는 무게의 단위 톤에 대하여 발표할 변정현입니다. 먼저 무게의 단위 톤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톤은 1000kg을 말합니다. 그러므로 1톤은 1000kg 또는 100만 g과 같습니다. 또 1000kg을 1톤, 2000kg은 2톤, 3000kg은 3톤을 말합니다. 다음으로 무게 단위의 쓰임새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램은 가장 적은 무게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감자 1개, 딸기 100g, 소고기 600g 등을 나타냅니다. 두 번째로 킬로그램은 중간 정도인 무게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사람의 몸무게, 쌀 무게 등을 나타냅니다. 마지막으로 톤은 가장 큰 무게를 나타낼 때 사용합니다. 예를 들어 선박, 코끼리, 트럭 등을 나타냅니다. 다음으로 무게 비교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단위가 다 같은 경우 숫자를 비교하여 숫자가 큰 쪽이 더 무겁습니다. 그러므로 100kg은 90kg보다 더 무겁습니다. 두 번째는 무게 단위가 다른 경우 무게 단위를 같게 만들어준 후 숫자가 큰 쪽이 더 무겁습니다. 1100g과 1kg에 1kg을 그램으로 바꿔주면 1000g입니다. 1100g과 1000g의 무게를 비교하면 1100g이 1000g보다 더 큽니다. 그러므로 1100g은 1kg보다 더 큽니다. 다음으로 4톤과 4200kg입니다. 4톤을 킬로그램으로 나타내면 4000kg입니다. 4000kg과 4200kg의 무게를 비교하면 4200kg이 더 큽니다. 그러므로 4톤이 4200kg보다 더 작습니다. 마지막으로 300kg과 0.3톤입니다. 300kg을 톤으로 나타내면 0.3톤이고 0.3톤과 0.3톤은 같기 때문에 300kg과 0.3톤은 같습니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원의 아프리카 코끼리의 무게는 5톤입니다. 도미니의 무게가 45kg이라면 아프리카 코끼리의 무게는 도미니의 몇 배일까요? 5톤을 kg으로 고치면 5000kg입니다. 5000 나누기 45는 111 나머지 5이므로 아프리카 코끼리는 도미니보다 약 111배 더 무겁습니다. 다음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영이네 집에서는 사과 500kg, 배 300kg, 감 700kg을 수확했습니다. 지영이네 집에서 수확한 과일을 모두 합하면 몇 톤일까요?
지영이네 집에서 수확한 과일의 무게는 사과의 무게 더하기 배의 무게 더하기 감의 무게입니다. 그러면 500kg 더하기 300kg 더하기 700kg은 1500kg입니다. 1500kg을 톤으로 나타내면 1000kg 더하기 500kg은 1톤 더하기 500kg은 1톤 500kg입니다. 1톤 500kg은 1.5톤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지영이네 가족은 1.5톤을 수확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했어.